또 이런 데는 또 안 났습니까? 이런 데요? 이런 데는요?
봐, 요런 건 봐. 요거는, 요런 건 정상적인 거야.
예.
요거는. 그, 이거 다 바이러스잖아.
이파리가, 예, 지금 비가 맞아갖고 꼬랑 맞아갖고 지금 이거 전부 꼬랑. 그, 거기는 또 좋고.
그러니까 요건 정상적인 잎이 이렇게 돼, 당연히.
근데 여기는 또 이렇고.
이건 뭐, 지금 제초 쳤어? 약해?
제초제는 안, 제초제는 아니고, 잎, 잎재를,
없잖아. 그러면 이건, 이건 바이러스야. 예. 바이러, 바, 피비와이 바이러스. 이런 건 좀 정상적인 거고, 어.
근데 저것도 뭐냐, 예? 꼬랑이 자빠진 것만 지금 전부 다 그러네. 서 있는 것도 낫고. 그러잖아요, 그. 이게 손이 이렇게 커가지고 누웠어요, 누워 말하자면. 이게 누운 상태에서 비가 너무 잦은, 습, 습이 많아서 있을까요?